쟤네가?
얘네랑 또 할까요?
Go go.
오케이.
2연승 정도 해줘야 이제 완벽하게 되지.
아, 재밌네. 역시 게임은 한국이지.
아,
아, 배고파.
난투의 다리. 얘 뭔 맵이지?
배가 고파요.
아, 벌써 6시 반이네.
집에 와서 라면 끓여 먹고 자야지.
<clears throat> 아, 나 할 게임도 많고 지금 편집할 것도 많은데 포 하나가 나와버렸네 이거.
갓게임.
빠나. 오, 뭐야 이거. 오, 이 맵 처음 하는 것 같다. 2대2로는. 오, 뭐야 이게. 오, 좋은데? 아! 야, 이 쫄보놈아! 야, 헤이! 어? 와잣! 아이고! 어, 잠깐만, 나 방금 평캔을 했는데? 어떻게 했지?
네, 평캔 있어요.
갈기니까 공격을 취소해버리네.
아, 죽었다.
어? 이게 무엇입니까?
아, 이 친구 참 힘드네.
아! 나도 죽었다.
오케이, 1라운드는 그냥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선풀이, 선풀이.
진짜는 2라운드지.
허이.
어디가. 아, 얘 뭐야?
어어, 뭐야 이거.
1대1로 안 되니까 2대1로 덤비시겠다.
우와, 가로 가버리네. 아! 아하이!
나이스!
뭐야. 오, 이겼네.
여기 승리 2라운드.
아하! 방금 쟤네 좀 꼬인 것 같은데? 함에 달려오면서. <clears throat> 다시.
덤벼라.
또 리벤지다. 요놈. 아이고.
오씨.
어우, 나 피가 왜 이렇게 빠졌지? 아, 잘 막는다. 아, 워든 너무 세. 아, 큰일났다. 아이고! 쟤네 풀피, 풀피. 저놈 풀피로 갑니다. 아이고, 여기 상황이 좋진 않다. 폭발! 나이스. 걔 말고, 걔 말고. 걔 풀피야. 나이스. 오케이, 막았어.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허! 저 뒤에는 왜 안 하지? 잘한다! 오, 오, 진짜 잘한다. 한 대도 안 맞았어. 안 돼! 됐다! 그렇지! 떨어지고! 와, 세상에.
예!
세상에! 장난 아닌데?
마는.
분발해야겠는데?
<laughs>
내가 이번에 멋지게 저놈을 잡고! 어어, 말린다, 말린다. 어! 아! 파이팅! 할 수 있다! 두 명 잡을 수 있다! <clears throat> 떨어뜨려, 떨어뜨려! 지금! 어휴, 잘한다. 폭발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어허. 오, 잡았어, 잡았어. 오, 세상에, 이걸? 민다, 민다, 민다! 오!
아!
아, 깝깝이.
아. 아, 아깝다.
<clears throat> 아, 내가 왜 이렇게 못하냐. 왜 이렇게 낙살하지? 원래 안 했는데.
아유, 아깝다. 아깝다, 아까워.
라스트.
허, 둘, 하, 둘, 아하이! 와하! 뭐야 이거? 잘할 땐 이렇게 잘하는데. 어? 어디 있습니까?
오케이.
어디야? 아, 뭐야? 여기 있구만.
야호.
아!
쉽구만 이제. 완전히 파악됐구만.
아, 이게 평캔 해서 막 공격 방향 바꾸고 찌르고 막 그래야 된다. 너무 어렵다 나한테는. <laughs> 거의 뭐 불가능하구만. 저놈들 또 하려나?
2연패.
이 강공을 갈기니까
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겠지.
안 때리고 막 멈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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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탈진해 그냥. 딱딱 타이밍 맞게 눌러야 되는데, 아, 이 습관이 그렇게 안 들어서. 에디 하던 습관 때문에.
그흠.
어, 얘네 고민한다.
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을 텐데.
야, 계속할래? 막 그냥 토이하고 있다, 토이.
존심이 있지.
어, 야, 한 게임 더 해!
어우, 덤비는구만.
한 게임 더 해! 포아너가 6만원인데 한국 정발판이 얼마였죠?
덤비는구만. 45,000원?
45,000원?
네.
옥션?
야, 옥션, 지마켓, 11번가, CJ모.
옥션. 한국 정발판이 더 싸답니다.
캐릭 바꿨다. 아, 아니네. 똑같네.
아니야, 그대로 그대로. 빠나! 그래, 모든 맵에서, 어?
오케이, 낙사 오래간만에.
모든 맵에서 이겨야 돼. 아! 아이고. 맞고, 맞고, 찌르고, 때리고, 돌리고, 도망치네. 가, 아이고.
됐다! 이 자식! 어어어, 떨어졌어.
아, 한 대 피인데. 제 한 대 피예요.
한 대 피.
한 대 피. 아, 안 죽었구나.
어이구. 아! 아, 뒤로 왔네, 이놈이.
약속이 2라운드.
아, 오케이. 원래 1라운드 내줬으니까 계속. 오케이.
오케이. 약속이 2라운드.
오케이. 라운드 2. 2, 2. 하, 하, 하. 웬 알람? 하! 얜 약공격을 못 막아. 약공격을 막을 줄 모르는 아이다. 오, 나도 모른다. 나도 약공격을 못 막는다. 아! 어딨어, 어딨어? 여기 있구만. 어! 으자!
그렇구만.
잘한다, 잘한다.
역시 약속이 2라운드. 알람 경계하다. <laughs>
알람을 잘 땐 못 듣는데 지금 들어버리네. 이 시간에 알람 있는지도 몰랐네. 얘네가, 오. 자식이 한눈을 팔아?
오케이.
빠해! 아! 이놈들 깜짝 놀랐을 거다!
쉽구만 이제.
<clears throat> 아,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, 슬슬.
그러게요.
이놈들 뭐, 이거. 어? 이거 뻔하잖아, 이제. 어어어어어. 어이구, 어이구. 어휴, 진다, 진다. 진다죠, 진다죠. 기다리면은 저쪽에서 정리하고 도와주겠지? <laughs> 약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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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공격. 얘는 약공격을 왜 못 막아?
어떻게 돼갑니까?
아!
오케이, 오케이. 어허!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 피.
짜이!
우와!
짜이!
지금이다!
짜이! 잡고!
오케이, 나이스. 한 대 피, 한 대 피, 한 대 피, 한 대 피.
피해서 잡고, 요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오, 나 죽어! 죽어! 야!
나이스.
아, 잠깐만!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아이고야. 어떻게 이겼냐? 아, 잠깐만. 아, 나 소리 진짜 옆집에서 오겠다, 이거.
오케이.
어? 옆집에서 먹었다, 이거. 갑자기 무섭네, 이거. 내가 이어폰을 끼고 하다 보니까 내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모르고 막 소리 지른다.
아, 네, 다음 단계로 가시죠.
아, 좋았어.
다음 단계 갈 때가 됐다.
아, 좋았어. 쬐어, 쬐어. 이제 박스 쓸 거야. 또 만나는 거 아니야?